자, 다음을 인수분해하시오 라고 했는데, 항 자체가 3개보다 많기 때문에 한 문제에 관해서 정리하자. 그래서 낮은 차수에 관해 정리했으니까 y가 1차가 있네요. Y가 있고 없는 항이 있다. 그래서 y가 있는 것은 요거와 요것이니까 여기서 3x 마이너스 3까지 되고, 없는 항은 x에 대한 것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가 된다라고 했었는데, 항상 이런 것들은 정리되고 정리돼야 한다라고 했어. 얘는 3을 잡아 뺄 것이고 x 마이너스 1 될 것이고, 얘는 어떻게 된다? Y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얘라는 것은 x하고 x하고 마이너스 5 플러스 5하고 마이너스 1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뭐란다? X 플러스 5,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5. 그래서 x 마이너스 1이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잡아 뺐어. x 마이너스 1을 잡아 뺐더니만 남는 것이 3y 남고 뒤에가 x 플러스 5가 남는다. 그래서 인수분해 이렇게 끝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 그래서 x 마이너스 1, 3x, x 플러스 3y 플러스 5니까 답은 3번이 되겠네.